어서 오세요.
어서오세요. 나빛캘리그라피입니다. 오늘은요, 이동률 작가님께서 만드신 영문 캘리그라피를 활용한 다양한 소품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영문 캘리그라피는 진짜 너무 크리스마스랑 분위기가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연말에 인기가 많죠.
그러니까요. <laughs> 지금 카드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좀 하나씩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. 얘네부터 한번. 얘네는 지금 고딕체로 쓰여진 건가요?
네, 고딕입니다. 또 고딕의 그런 화려한 그런 느낌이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드실 때 다른 장식이 없어도 글씨만으로도 크리스마스 느낌을 내기에 참 어울리는 글씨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이게 보통은 이제 생각할 때 이렇게 하얀 종이 위에 글씨를 이렇게 쓸 걸로 많이 생각하는데 이게 크리스마스 딱 떠올리게 하는 진한 색지에다가 또 하얀색으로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게 또 되게 멋스러운 것 같아요.
네. 네, 그렇죠. 그래서 어두운 색 위에 하얀 글씨 혹은 또 금색이나 은색 글씨를 또 쓰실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 또 연말 분위기에 또 잘 어울리겠죠.
이게 펄이 나오면 또 이게 <laughs> 분위기가 또 그러니까 <laughs> 오, 좀 멋있는 것 같아요.
또 약간 좀 반짝이는 것도 좋아하시니까 또. <laughs> 네.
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사실 진짜 멋있는 게 글씨 안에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어요.
네, 그렇죠. 글씨를 쓰실 때 보면은 이제 펜에 이제 잉크가 닳잖아요. 그래서 새로 잉크를 충전하셔야 되는데 그때마다 이제 색깔을 조금씩 바꿔가면서 충전을 하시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을 표현할 수가 있고요.
네.
또 잉크가 마르기 전에 살짝살짝 이렇게 겹치는 부분, 그런 부분에서 이제 다른 색깔을 쓰시면 거기서도 이제 자연스러운 번짐이 생겨서 예쁜 글씨를 만들 수가 있어요.
네. 색을 적절한 그 물기가 있을 때 적절한 또 색을 잘 매칭하는 게 포인트일 것 같아요.
그렇죠. 또 너무 물기가 많을 때는 이제 번지지 않고 그냥 다 섞여 버리는데 좀 한 반쯤 말랐을 때 그때 다른 색깔을 겹치면 거기 이제 자연스럽게 또 예쁘게 또 번짐이 생기죠.
이게 꼭 이렇게 넓은 broad nib 말고도 뾰족 nib으로도 다 표현할 수 있는 거죠.
네, 그렇습니다. 아무래도 근데 넓은 닙이 조금 더 그라데이션을 표현하기 좋고, 뾰족nib 같은 경우는 잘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은은하게 표현이 되기는 해요.
그럴 것 같아요.
그래서 장문을 쓰셨을 때, 긴 문장을 쓰셨을 때 조금 조금씩 변화시키면은, 그냥 단어만 봤을 때는 잘 모르겠는데 전체 멀리서 놓고 보면은 약간 오, 색감이 약간 변하고 있네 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정도 은은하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
네. 유용한 팁인 것 같아요.
네.
이런 소품 만들 때.
<laughs>
<laughs> 그리고 또 제가 보이는 거는 여기 이거는 카퍼플레이트 서체죠.
네, 그렇습니다.
요것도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.
글씨를 쓰실 때 이제 배경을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.
맞아요.
이거 그림을 또 따로 배워야 되나 싶기도 하고. <laughs> 네, 그런데 요 작품 같은 경우는 지우개로 이제 스탬프를 파서 그냥 찍은 거예요.
맞아요.
그래서 네, 그렇죠, 그렇죠.
그럼 엄청 편한, 하나만 지금 파놓고서 다 찍으신 거예요?
ip사귀 하나로 <laughs> 이제, 예, 아예 그냥 나무를 하나 표현을 해버렸는데 요렇게 표현하시면은 되게 어렵지 않게 배경을 만드실 수 있고, 요거 같은 경우도 수채화를 이용했지만 보시다시피 어렵지 않게 그냥 붓으로 이렇게 툭툭툭툭 찍은 거에, 찍었다가 가지 부분만 살짝 다른 색깔로 하시면은 또 그냥 느낌 있게 표현하실 수가 있어요.
<laughs> 오, 이건 너무 <laughs> 좋은 아이디어인데요. 누르듯이 그냥.
그래서
이게 또 보니까 색을 미묘하게 다르게 해야 이것도 같이 찍은 건데 물량이나 색을 좀 다르게 하셨고 이것도 같은 건데 약간 색이 다르거든요.
네, 네, 그게 이제 또 너무 이제 똑같이 천편일률적으로 하면은 약간 단조롭고 지루해 보일 수 있으니까 ip사귀를 찍어도 도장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<laughs> 각도도 이렇게 좀 바꿔가면서, 예, 그리고 색감도 약간 진한 색하고 흐린 색, 물감이 떨어져 갈 때는 좀 딴 데다 좀 찍고 <laughs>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래서 더 멋스러운 것 같아요. 그러니까. 그러니까 글씨 한 색만 들어가면 좀 심플해 보이거나 허전해 보일 수 있는데 색이 이렇게 받쳐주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, 맞습니다. 그 여백 같은 경우 어떻게 처리해야 되나 좀 고민스러울 때는 <laughs> 그냥 집에 이렇게 갖고 있으신 그 수채 물감으로 그냥 툭툭 무심하게 <laughs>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. 네. 왜냐면 여백이 사실은 의도하지 않게 한쪽으로 쏠려서 여백이 생기기도 하니까.
그렇죠. 맞습니다. 그럴 때는 또 이것도 보시면은 글자가 한쪽으로 좀 약간 센터가 맞지 않은데 한쪽은 또 그림으로 채워주면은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맞게 되는 거죠.
맞아요. 의도한 <laughs> 디자인 같은 느낌이 나는데.
네.
요거는 되게 액세서리류들이 이렇게 같이 붙여져 있어요.
네, 그렇습니다. 이것도 연말에 저희 이제 식구들끼리 카드를 한번 만들어 본 건데, 뜨개질을 해서 이제 소품을 하나 만들어서 붙였어요.
뜨개질까지 직접 하신 거예요?
제가 아니고 저희 집사람이.
아, 진짜요?
<laughs> 네.
부부 합작품인데요?
<laughs> 네.
<laughs> 온 가족 합작품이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 산 건 줄 알았어요.
아니고요.
우와.
이게 또 요새도 댁에서 여러 가지 이제 취미로 뜨개질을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기도 하는 것 같은데, 그런 집에 있는 꼭 뜨개뿐만 아니라 작은 무슨 꽃이라던가 이 소품만, 예, 그렇죠.
네. 네. 드라이 플라워, 뭐, 네.
그런 아기자기한 소품들을 활용해서 카드를 만드실 때 그 소품만 이제 끼면은 약간 좀 뭔가 허전한데, 거기에 이제 손글씨를 살짝만 가미를 해도 뭔가 느낌 있는 그런 카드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
그러니까요. 이 안에 제가 내용은 못 보여드리는데 이 안에 이게 모자이크 처리할게요.
<laughs>
쓱쓱 막 그래서 매년 이거를 매년 행사로 이렇게 만든다고 하시더라고요.
아, 네. 저희 집안에서 또 이제 새로운 전통을 만들고자 <laughs> 네, 하고 있는데 아직도 애가 어리고 해서 같이 크리스마스 때 또 가족끼리 딱히 뭔가 할 거 없으실 때는 이렇게 같이 모여서 카드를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아니요. 음. 아, 좋아할 것 같아요. 그니. <laughs> 그러니까요. 음. 요거는 글씨가 이렇게 정해져 있는 서체인가요? 얘네들도? 펜으로 쓴 듯한 느낌이 나요.
네, 요 글씨 같은 경우는 그 로만 캐피탈을 쓴 건데 약간 글씨 크기만 변화시켜서 쓴 거고요.
네. 네. 아.
요 두 개 글씨 같은 경우는 카퍼 플레이트를 베이스로 해서 약간 기울기와 펜을 이제 일반 보통 쓰는 볼펜 같은 수성펜 같은 걸로 바꿔서 쓰면은 요런 느낌으로 쓰실 수 있어요.
아. 음. 아. 요런 것도 되게 약간 캐주얼하고 잘 어울리네요.
네.
저건 또 요게 사실 또 되게 매력이 있었어요. 이 종이 안에 종이가 있는데 뒤에 돌아보면 또 깔끔한데 막 <laughs> 이런 느낌들.
아, 네. 네. 네.
네.
요거는 이제 종이 위에다가 직접 그림을 그리거나 무늬를 넣기보다는 약간 그런 종이가 따로 있으시면 뒤에 액자처럼 창을 뚫어서 활용하실 수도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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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니까요.
이런 하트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생긴 한지를 팔거든요. 그래서 액자 뒤에다가 이런 하트 모양을 이제 갖다 낀 거고, 이 두 가지는 이제 제가 그린 거긴 하지만 꼭 이렇게 그림을 직접 그리지 않더라도 여러 가지 댁에 있는 창을 이 종이 위에다 창을 뚫어서 예쁜 종이에다 이렇게 대보시면 <laughs> 네, 생각지 못한 새로운 느낌으로 이제 보실 수가 있거든요.
아. 네. 음. 아. 맞아요, 맞아요. 약간 포장지도 그렇고 잡지나 약간 돌아다니는 그냥 종이류를 사실 잘 배치를 하면 또 멋스럽게 나오니까.
네, 맞습니다. 네, 사진 같은 것도 거의 뒤에다가 받칠 수 있고, 네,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
네. 아, 그러네요. 이게 또 그림을 그리고 이제 글씨를 쓰려고 했는데 실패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
아, 그렇죠.
<laughs> 그거 예쁜 부분만 딱 올려가지고.
<laughs> 네, 그렇죠. 네.
아유, 좋다. 요것도 그럼 글씨체가 얘도 요거랑 관련된 건가요?
걔도 이제 카퍼 플레이트를 이제 베이스로 하고 있는데, 손글씨로 제가 약간 변형을 시켜서 쓴 겁니다.
네. 아. 네, 이렇게 영문 캘리그라피로 만들 수 있는 다양한 소품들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들도 크리스마스나 이렇게 좀 특별하게 영어로 이렇게 글씨를 써서 선물을 하고 싶을 때 이런 카드나 또는 책갈피 또는 카드에 맞는 거를 액자에 끼워서 이런 다양한 기법들을 활용해서 선물을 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또 만나요.
<laughs>
<laughs>